몽골여행 삼 테를지 삼 일차
아, 그러네.
조식 먹고 오전에 가까운 거북바위 뒷산으로 가벼운 걷기를 합니다.
음, 어, 마사지.
게르 캠프 지킴이 보더콜리 암놈이 앞장서서 안내합니다.
어, 안 매죠? 자, 오, 크다.
이 댕댕이는 이름을 콜리로 지었어요. 한참 먼저 갔다 올 때 우리가 사진 찍고 노느라 지체했더니 다시 돌아와서 우리를 기다렸다 출발합니다.
그치.
멀리 거북바위가 보입니다.
음, 그러게. 강아지들이 없나? 다 분양버렸나?
동네 개들이 다 반겨줍니다. 거북바위 뒤에 있는 마을입니다. 다시 캠프로 돌아가는데 댕댕이들이 다 따라옵니다. 뒷산에 있는 아위입니다. 산마다 있는 제단이 있는데 명칭이 아위라고 합니다. 옆 캠프에서 산책 나온 프랑스 아줌마와 인사 나눕니다.
열었어. 땡. 어, I'm Korea.
댕댕이들이 아줌마에게 따라가서 자연스럽게 인수인계했네요.
아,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Bonjour.
우리는 콜리와 프랑스를 선택하지 않은 댕댕이 녹을 데리고 귀가합니다.
<laughs>
이렇게 오전 시간에 즐겁게 이웃마을까지 다녀왔어요.
가네. 아이고, 잘 가네. 가자.
콜리가 영특해서 잘 안내해 주었어요. 몽골에서 말 타고 싶었는데 승마스쿨을 알아보려니 잘 안되더라고요. 마침 게르 캠프 내 여행객들이 승마 나가는 버스 얻어 타고 중간에 내려준 승마장에서 말 타려고 합니다.
저쪽으로. <laughs>
한 시간에 오십 불인데 깎아서 사십 불, horse guide 십 불 합의했어요. 삼십 년 전에 말 타보고 처음이라 약간 불안과 기대의 설렘이 반반이에요. 옆에 서 있는 승마스쿨 여사장님 포스가 멋지네요.
어.
말을 골라 타고 말과 교감을 나눕니다. 우리의 horse guide 쿤입니다. 둘이서 말 타고 황야로 달려나갑니다.
어, 발 지금 툭하면 죽는 것 같아. 아,
쿤이 잘 이끌고 나가고 있어요. 말들도 쿤의 리드에 잘 따르고 있어요.
이제 안정된 자세로 즐거운 승마를 진행합니다.
한 십 킬로미터 많이 나가.
저 양반이 나무, 나, 나 좀만, 좀만 맞은 거야.
음, 아,
이 말이 더 커, 덩치가. 애, 다 애들 말인데?
응, 응.
저봐. 다 애들이야.
그러네. 가기 싫어하나 봐.
힘들어요.
<laughs> 그거,
몽골의 넓은 황야에서 말 달리는 모습이 재현됩니다. 내가 탄 말이 걷다가 멈추고 안 가려고 합니다.
아, 에, 에, 아, 나,
잠시 당황스러워했는데
그냥
쿤이 고삐를 잡아줘서 다시 걸어갑니다.
저,
얘는 귀여워.
힘들었어.
얘는 탔다, 얘는 탔다 그래.
어, 어.
오늘은 말 타기 정말 좋은 날입니다. 몽골 평원의 광활한 갈색 평야 위로 코발트빛 하늘이 덮고 있어 그 사이를 말 타고 끌고 나가는 광경입니다. 산을 한 바퀴 돌아 내려왔어요. 우리가 묵었던 미라디 캠프 앞을 지납니다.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갔어요. 이제 거북바위 앞쪽으로 트레킹을 합니다. 승마장에서 한 시간을 걸어서 도착했어요. 테를지를 대표하는 상징인 거북바위입니다. 여기는 거북바위 관광 기념품 판매점 마켓입니다. 독수리 소년이 있습니다. 거북바위에 도착했어요. 오전에는 저 뒤편 마을로 산책했었는데 지금은 앞에 이렇게 서 있네요. 숙소로 가는 길에 말을 몰고 가는 목동을 만납니다. 우리를 호스 가이드였던 쿤이 몰고 가는 말들입니다.
Hi, 훈.
아이. <laughs> 아까 그 저기구나. <laughs> 어, 우리 horse guide.
You good, very nice. 멋진 모습입니다.
<laughs> 어.
몽골에서는 길이 따로 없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걸어가면 그게 길입니다. 이렇게 하루가 지납니다. 오늘은 테를지를 떠나는 날. 오늘도 조식 먹고 옆 캠프 리조트 뒤로 산책합니다. 리조트마다 주변 경관이 모두 달라서 걷기 좋아요. 몽골에서 걷기는 최고의 관광입니다. 택시가 픽업 왔어요. 투구스가 안 오고 다른 친구가 왔네요. 게르리조트에서 체크아웃하고 아리아말 사원으로 왔어요.
예.
아리아말 사원 입장료는 이천 투그릭입니다.
Good.
저 위에 보이는 곳까지 걸어갑니다. 야마트산 끝자락에 위치한 아리아말 사원은 뭔가 신성한 기운이 느껴지는 테를진의 사원입니다. 아리아말 사원 입구에 도착했어요. 계단의 숫자가 백여덟 개입니다. 불교의 백팔 번뇌를 계단을 밟고 올라와서 해소하는 의미랍니다. 하나씩 밟으며 한참 올라왔어요. 입구에 동자승 둘이 지키고 있어요. 원래 모스님 사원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왜 여기 있지? 의아하게 생각 들었어요.
어, 아까
서인 안에서 누가 나오네요.
스님들이 법당 안에 가부좌를 하고 앉아 계시네요. 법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용하지만 정갈한 법당 안입니다. 한쪽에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아리아말 사원에 대한 취재가 있나 봅니다. 영상 카메라도 촬영하고 여러 스태프들의 움직임도 분주하고 카메라와 앵커처럼 보이는 분장하고 두 명이나 촬영 중입니다. 방해가 될까봐 서둘러 빠져나옵니다.
지금 방송 촬영하네.
밖에도 인터뷰 중이라 통제하네요.
오케이.
카메라를 피해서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마니차가 여기에 쭉 있습니다. 기원하면서 손으로 돌리면 기도를 들어준다고 합니다.
응?
관람을 마치고 내려오면서 동자승들과 사진을 찍었어요. 헤를지를 떠나 울란바토르에 도착해서 식당에 왔어요. 한 식당인데 몽골 맥주를 주문했어요. 메뉴는 닭볶음탕으로 식사를 합니다. 시내에 들어서면서 차가 많이 막혀서 식사가 늦었어요. 울란바토르 징기스칸 호텔에 도착했어요.
Hello? 어. I'm check. 어, smoke no. 어, 오케이. No smoke. 어.
체크인하고 객실로 들어가서 여장을 풀었어요. 울란바토르 밀레니엄 호텔보다 가격이 저렴해요. 그런데 시설과 규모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래된 역사를 가진 호텔이라 시설이 옛날 거라 그런 것 같아요. 내일이면 몽골을 떠납니다. 여장을 풀고 외출을 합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들어오는 모습의 호텔 전경입니다.
열한 시. 어. 열한 시 뭐?
오늘은 귀국하는 날. 탑승 시간이 오후 두 시 십 분이라서
체크아웃 하고 올 테니까 여기 앉아 계세요. 여기.
열한 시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체크아웃하고 택시를 기다립니다. 오늘 공항까지 투그스가 오기로 했어요. 투그스가 도착했어요.
Hello, good morning. <laughs>
택시를 타고 울란바토르 시내를 벗어났습니다.
그치. 가격도 저렴했고,
일요일이라 시내가 덜 막히네요.
차만 그 주고서 그 친구 갈라고 생각. 그래?
울란바토르 징기스칸 공항에 도착했어요.
그래.
우리의 기사였던 투그스도 마지막 인사하고
돈 주고 thank you를 해야지.
이렇게 몽골여행 잘 마쳤습니다.
열한 시.
어, 목일, 어, 오케이.
열한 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End.